일월 팔일 하주석 선수가 에프에이 일 년 총액 일억 천만 원에 한화이글스와 계약을 했습니다. 보장연봉 구천만 원, 인센티브 이천만 원에 계약을 했고, 계약 전에 sign and trade 얘기도 많았었고 관심 있는 A구단 협상을 진행했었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결국은 한화이글스에 남게 되었습니다. 아, 근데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다. 진짜로 나오기가 진짜 힘들 것 같아. 올해 일 년 어떻게 열심히 해, 해봤으면 좋겠는데 기회가 갈지 모르겠어. 기회가. 아, 근데 나가고 싶어서도 나가고 싶어서인데 한화도 길게 계약할 이유가 없어.
그거 전혀 없지.
서로 없어. 서로 없어.
일 년 계약이면은 일 년이 끝나면 다른 선수랑 똑같아요. 구단이 더 우위에 있는 이제 입장이죠. 통상. 만약에 하주석 선수가 이제 rebounding을 엄청 크게 해가지고 뭔가 엄청난 시즌을 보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좀 좋기는 되는데, 만약에 그냥 출전 기회도 많이 얻지 못한 채 한화에 계속 있었고 뭐 몇 경기도 못 나왔다. 그러면 구단에서는 일 년 연 계약만 했기 때문에 그냥 go and stop, 하주석과 계속 할 거냐 안 할 거냐 뭐 요렇게만 하면 돼서, 지금 상태로는 하주석 선수의 rebounding 어떤 시나리오에는 다른 팀이 거의 그나마 그 시나리오에는 좀 유력해 보이죠. 이게 이제 지난해 모든 팀의 유격수 출장 경기만 적어놨거든요. 근데 출장 경기라는 건 사실 이제 수비 이닝에 좀 차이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일 위부터 십 위까지잖아. 근데 이제 부상을 그렇게 많이 당했던 오지환 선수가 십 등이거든요. 실제로는 구본혁 선수도 상당히 많이 나왔었고, 진짜 안 빼주기로 유명한 박찬호 선수도 백삼십사 경기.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심우준은 여기쯤에 있으면 팀이 한화가 제대로 난 돌아가고 있었다고 봐. 한 이쯤에 있어야 된다. 백삼십 미만으로 나왔다? 어디 다쳤다는 거야 그러면은.
아니, 그런 얘기 하지도 마십시오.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면 안 되고 백삼십 오버, 백삼십 오버를 찍어야 됩니다.
음.
오버.
아니, 근데 원래 하주석 데려가려고 했었던 그 구단은 유격수 없이 야구할 수 있나? 뭔가 방안이 생겼나? 그 나중에라도 시즌 들어가가지고 뭐 오히려 더 긴박해져서 아예 구멍 나서 구하면 우리가 더 이득 아닌가?
당연하지. 아니 근데 한화가 유격 depth가 괜찮다. 진짜 내야 depth. 유격 depth가 뭐 사실은 내야 depth니까 통상 한화가 내야 depth가 건강하네. 이 정도 봤을 때는 확실히 한화 그리고 기아, 엘지도 사실은 굉장히 저 두 명은 굉장히 튼튼합니다.
아, 그럼. 음.
강력한 편이. 아 뭐 당연히 삼성도 좋고. 아니 결국에는 depth라고 봐 나는. 뭐 사람들은 주전 아홉 명으로 할 것 같이 생각하지만 또 아니거든요. 한화의 depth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하주석 선수의 좀 자리가 현재 한화에서는 특히나 좀 잡기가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분명히 시즌을 치르면서 부상 이슈가 원치 않게 다들 생기기 때문에 하주석 선수가 운동 잘 하고 있으면 저는 또 기회가 마냥 없다라고만 보지는 않습니다.
음. 물론 이제 그거는 맞아. 한화에서 기회를 갖는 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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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울 것 같기는 해.
하주석의 이제 베스트 시즌. 근데 유격수가 백이 치면은 좋은 거거든요.
하긴 잘했으니까.
음, 드디어 이제 하주석이 좀 터지는구나 라고 다들 이제 기대를 할 때요. 수베로 첫 시즌이네.
음, 부장도 되고. 그러고 나서 바로 이십일 다음 시즌 이천이십이 년 시즌엔 어땠는지 한번 볼까? 그때가 십육 일 대전 대전에서 이제 판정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팔 회 말에 헛스윙하고 배트 집어던져서 퇴장당하고 징계받았을 때가 그 다음 시즌이네.
시즌은 당연히 성적은 엉망이었겠죠.
타율 이 할 오 푼 팔 리, 출루율을 장타 영 점 사삼이, 더블유에스 플러스 칠십구. 이십일 시즌에 되게 좋았다고 생각했다가 이십이 시즌에 완전히 음.
돌아가고 말았죠. 회귀하고 말았죠. 그리고 이게 최악인 게,
이어서 이천이십삼 년 시즌에 음주 사건이 있었던 거잖아. 종료 뒤에. 이십이 시즌에 이제 실망감이 있었고 잘못한 뭐, 잘못했다고 이제 막 봉사하고 했는데 또 이십이 시즌에 이렇게 됐으니까.
그리고 아시다시피 뭐 이십삼 시즌과 이십사 시즌은 뭐 얘기할 것도 없는 성적이긴 합니다. 요렇게 됐습니다. 이십삼 시즌 그 큰 실망감을 준 음주운전 이슈 뒤 징계를 모두 마치고 돌아와서 이십삼 시즌은 뭐 많은 경기를 출전하지 못했고 기록도 좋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시즌이었나?
이십사 시즌의 초반에 좀 어느 정도 치는 것 같다가 이십사 시즌에 또 부상 때, 부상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는 자리가 또 없었고, 근데 이제 김경문 감독님 오면서 이제 하주석 선수에게 기회를 줄 것처럼 했는데 기회를 줬을 때 좀 살리지 못하면서 다시 백업으로 전락했고, 노시환 선수 부상이었나? 그러면서 하주석 선수가 삼 루로 이제 나와서 그래도 내야 수비를 좀 할 수 있으니까 삼 루 수비를 좀 보지 않을까 싶었는데 삼 루 수비는 안 되는 걸로 이제 판정이 난 거지. 그리고 유격 수비도 예전에 비해서 좋은 느낌은 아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에프에이 신청을 했으니 등급이 비등급인 거 또한 하주석 선수의 발목을 잡기에 충분했다. 그리고 심우준 선수가 이제 에프에이를 통해서 한화이글스에 오게 되면서 입지가 더 좁아져. 아니 근데 그런 경, 그런 시절도 있었어. 유격이 하주석이 생겨서 좋다라는 얘기를 한 시간도 있었어.
아, 그럼. 아니, 그니까 그만큼 기대에 너무 기대를 저버리는 행동들이 있어. 그러니까 성적도 성적인데 일 순위는 너무 실망스러운 행동이잖아.
맞아. 실망스러운 행동을 연달아서 한 게 가장 실망스러웠고, 지금 와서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한화이글스가 그 당시 에프에이를 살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그때 내가 방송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한화이글스가 오랜만에 에프에이로 돈을 쓴다는 소식을 듣고 막 기분이 좋아서 방송을 만났는데 그 사건이 딱 터지고 방송을 해서 라이브로 터졌어요.
그때 라이브로 터졌을 거야 아마. 맞아.
그래서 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구단에서도 선수를 사야 되는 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다. 주전 유격수가 없어져가지고 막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막 오선진 선수가 오고 막 이렇게 됐었어.
이런,
맞아. 하주석, 노시환, 정은원 유니폼 삼 파전이었어. 이게 그 말도 맞아. 사랑했던 만큼 배신감도 크고 미움도 큰 거야.
그러니까 정은원 선수한테 이렇게 분노를 가지진 않잖아. 왜 잘 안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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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어, 안타깝다.
답답하다. 이루가 된다. 심지어 골글까지 탄 애다. 그리고 시환, 노시환 선수도 마찬가지.
그치.
아, 올 시즌 부진한 게 좀 아깝다. 좀 아쉽다. 물론 이제 뭐 하나하나 할 때마다 너 더 잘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이 있지만 내년 시즌 그래도 잘 다듬어서 잘해야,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더 많잖아.
기대감. 그러니까 이제 이런 모든 과정을 장하나는 다 또 시청자들이랑 본 시간들이기 때문에
어, 나도 마음이 막 오락가락해. 막 그러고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보고 뭐 아무도 관심이 없다 막 이런 얘기 듣고 막 맨날 사트 얘기 나오고 이러면 아, 하주석이 어쩌다 이렇게 됐냐 이런 마음이 있다가도 곰곰이 또 이렇게 이 모든 시간들을 뒤돌아보잖아. 그럼 진짜 막 하주석만 기다린 시간도 있었거든 나한테도. 그래서 또 막 이 팬 여러분 죄송 항상 죄송합니다 이런 사진 또 보잖아.
또 마음이 또 막 그랬다가 아 막 그래요. 솔직한 마음은. 근데 또 그 생각을 하면 또 그 시간들이 떠올라서 또 막 화가 나는 마음도 있고. 그래서 막 그냥 무조건적으로 댓글에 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한테 제 생각을 얘기한 거에 대해서.
아, 그치.
그냥 저도 여러분하고 똑같이 한화야구를 오래 본 사람인데 왜 여러분하고 마음이 다르겠습니까? 진짜 똑같죠. 어려워. 하주석 얘기할 때 항상 어려워.